원목사와 성경읽기 역대하 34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역대하 34장 함께 읽겠습니다. 역대하 34장은 유다왕 요시야의 개혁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8세 8살입니다. 예루살렘에서 31년 동안 다스리며, 참 중요한 말씀이죠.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림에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찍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제사돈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단들의 뼈를 제단 위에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게 그렇게 행하여 제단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는 모든 태양신을 짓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여러분, 우리가 참 유다 나라에 그래도 소망이 있었던 것은 이렇게 므낫세, 아몬 이런 참 악한 왕들이 있는 반면에 마지막으로 또 한 번 요시야의 개혁이 일어납니다. 우리 한번 먼저 유다 왕표를 다시 한번 보면서 자, 히스기야가 13번째 왕, 므낫세가 14번째 왕, 아몬이 15번째, 요시야가 16번째 왕입니다. 16번째. 그러니까 마지막 개혁이죠. 마지막 하나님의 개혁. 그리고는 나머지 이 시드기야까지는 아주 급속도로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그러니까 요시야가 마지막 개혁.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개혁, 두 왕의 악함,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요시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개혁을 이루는 이 역사. 자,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어떤가. 죄를 지면 또 어떻든 다시 개혁해서 돌려놓으려고 하고, 또 그럼 악한 것들이 일어나서 또 죄를 범해 하나님의 길을 떠나고, 이제 마지막으로 유다왕 역사 속에 마지막 요시야 왕의 마지막 개혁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마음들을 우리는 한번 알아야 합니다. 다시 말씀을 볼까요? 자, 8세 왕이 올랐습니다. 어린 나이죠. 근데 참 감사한 것은 이 어린 나이 8세 그 왕이 오르고 살아가는 그 왕의 길을 가는 동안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는데 다윗의 길로 행했다. 그러니까 마지막 요시야 왕은 정말 보석 같은 중요함입니다. 아직도 어렸을 때, 성령, 아직도 어렸을 때 어립니다. 그러니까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조상 다윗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케 하고 나머지 모든 우상들을 다 빻아버려서 불살라버리고 다 없애버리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은 하나님은 당신의 유다 나라를 통해서 무슨 승부를 걸었을까요? 철두철미하게 우방, 이방신, 잡신들 다 엉터리 같은 것들 몰아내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당시의 나라를 통치하며 그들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이 몸부림. 그러니까 지금도 신앙은 마찬가지죠. 우리 하나님의 진짜 바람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아들의 그 피값으로, 생명값으로 죽어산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이 올곧게 정말 하나님만을 세상에 어떤 것들도 유혹받지 미혹받지 아니하고 오직 한 분 하나님을 섬기는 이 하나의 신앙길을 걸어가기를 원하는 것이 내 아버지의 진정한 마음입니다. 그러면 요시야 왕은 무엇을 어떻게 이루었을까요? 아주 중요한 8절에 보면 율법책을 발견함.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왕 위에 있은 지 18년, 18년째, 18째 그 땅과 성전을 성결하게 하위를 마치고 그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아세살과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그들이 대장 hil기야에게 나가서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서 거둔 것이라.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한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들과 건축한 자들에게 주어 다듬은 돌과 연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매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의 감독들은 레위 사람들 곧 므라리 자손 중 야핫과 오바댜요 그핫 자손 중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다 그 일을 감독하고 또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이 함께 하였으며 그들은 또 목도꾼을 감독하며 모든 공사 담당자들을 감독하고 어떤 레위 사람은 서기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여러분, 요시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은 것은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찾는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가? 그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성전을 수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엘리야가 갈멜산 전투에서 바알과 아세라 850명의 이방 선지자들과 대항할 때 여호와의 무너진 날을 수축했는가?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이 무너질 때 가장 첫째 무엇이 문제십니까? 하나님의 전의 거룩함이, 하나님의 전의 성결함이, 하나님의 전의 온전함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기 시작하면 뭡니까? 하나님의 전이 보이지 않죠. 하나님의 교회가 보이지 않죠. 죄 몸된 교회가 보이지 않거든요. 내 사업이 중요하고 내 가정이 중요하고 내 인생이 중요하고 내 직장이 중요하고 내 건강이 중요하고 거기에 집중하다 보면 뭡니까? 하나님의 것이 2차로 물려가고 거기다 신경을 쓰질 않아요. 근데 그러면서 뭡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안타까움으로 다시 또 악순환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순환이 이루어져야 될 텐데 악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먼저 개혁은 어디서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전, 여호와 하나님의 전을 수리하면서부터, 즉 무너진 곳에, 허물어진 곳에, 그리고 사라져버린 것을 계속하면서 하나님의 전을 올곧게 세우는 그 세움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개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18년에 그 땅 성전을 청결하게를 마치고 여호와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합니다. 그때 무엇을 발견하는가? 우리 한번 그 다음 말씀 볼까요? 14절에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내는 그 순간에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은 레위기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레위기를 찾지 않았을까? 레위기를 찾았을 것이다. 율법책은 레위기니까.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 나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쏘아서 감독자들과 일꾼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것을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전을 수리하다가 여호와의 전에 그 헌금한 헌금 그 돈을 꺼낼 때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 이 책이 아니 성경 구석에 처박혀 있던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사라지고 말씀이 읽혀지지 않고 말씀이 처박혀 있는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얼른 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갖다 주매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습니다. 그때 여러분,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음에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자기 옷을 찢더라. 이게 뭐 회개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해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다 하니라. 그럼 말씀을 모르면 지킬 수가 없죠. 하나님 말씀을 모르는데 어떻게 지킵니까? 사실 요새 현대의 많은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을 몰라요. 여러분, 성경 1189장 66권 속에 여러분 영혼에 밝게 드러나 있는 말씀은 몇 권이 됩니까? 어떤 말씀들은 여러분 영혼 깊이에 잠겨서 나오지도 않는 말씀이죠. 들어본 적도 없고 읽어본 적도 없고 하는 그런 말씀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을 정말 이 원목사와 성경 읽기를 통해서 한 번만이라도 정확하게 성경을 한 번만이라도, 제가 이게 뭐 짤막한 시간이니까 깊은 강해 설교를 이런 걸 못하겠지만 그냥 읽는 거 통독일 때 한 번만해도 이 정도 기준만이라도 정말 여러분이 알고 한 번만이라도 정말 읽어버리면 여러분 성경의 진짜 아버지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요시야가 그걸 안 거예요. 하나님 말씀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가? 감춰지고 숨겨졌던 말씀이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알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없는가? 우리 조상들은 그 말씀을 잃어버렸기에, 잊어버렸기에 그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쏟은 진노가 크다. 그 다음에 이 hil기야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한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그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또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내 말을 들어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손에 돌아가서 평안히 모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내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여러분, 자, 여러분 하나님의 선지자가 나타나서 말씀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버렸던 그 심령 속에는 하나님의 약속된 재앙이 그대로 임한다. 근데 유다왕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서 옷을 찢고 통곡함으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평안히 너희 묘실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여러분, 이 예언은 유다가 앞으로 어떤 일을 당할 것인가. 이제 요시야 왕의 개혁을 반짝하고 유다는 급물살 타면서 멸망의 길로 들어서는 거거든요. 마지막 등불이었던, 마지막 개혁이었던 이 하나님의 개혁. 자, 29절을 보겠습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앉으라. 왕이 여호와 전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 귀에 들려주고 왕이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 참여하게 하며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참 하나님 말씀은 왕에게 들려줘야 되고 하나님 말씀은 모든 사람들에게 들려줘야 됩니다. 우리 볼까요? 자, 하나님 말씀 첫 번째 사반이 왕에게 말하고, 두 번째 왕이 발견한 모든 책을, 모든 말씀을 무리에게 읽어 귀에 들려줍니다. 여러분, 말씀은 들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강단에서 몸부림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에요. 그 말씀이 여러분의 귀에 들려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1189장 전체를 다 설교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매일매일 원목사와 성경 읽기를 2024년 12월 말일까지 달려가면서 한 장 한 장 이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들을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원목사와 성경 읽기에서 마지막 정말 성경 1189장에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는지 핵심만이라도 붙잡고 그 중심이라도 붙잡고 그 말씀의 뜻만이라도 붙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의 신앙은 마지막 때 반드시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왕은 무엇을 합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어떤 말씀입니까? 신명기 6장. 들으라 이스라엘, 쉐마 이스라엘. 이때 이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이게 하나님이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 요시야가 마지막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켜 그 모든 기록된 언약을 이루리라고 언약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주의 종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정말 부름받고 목회할 때 제일 중요한 목회사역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하나님과 이 순종의 언약을 맺는 아름다운 믿음의 생활을 꼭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면서 여러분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역사가 있습니까? 그렇죠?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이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요시야가 사는 날에 한 명의 왕이 얼만큼 중요한지, 그리고 이 왕이 죽으면서 얼만큼 유다가 급속도로 무너져 버리는지, 성도 여러분, 정말 절박한 마음을 아십니까? 저도 목회를 이제 정리하는 입장에 서서 마음이 참 많이 급하고 절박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부르신 모든 자들 잃어버리지 않아야 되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 믿는 믿음의 거룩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신부가 되는 청결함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정말 제 마음이 많이 조급하고 급한 마음이 있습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1189장 이제 2024년 12월 말까지 하지만 꼭 한번, 꼭 한번 도전하시고, 한번 도전하시면 이미 끝까지 완수해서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적어도 성경 1189장이 담임 목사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듣는 그런 용감하고 위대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역대하 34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